One day, one lesson.
이번 강의는 메뉴 설명할 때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죠. 이쪽에 오시면은 global quantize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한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quantize는 여러분들이 미디값 같은 걸 입력을 했을 때 그리드에 정확하게 맞지 않아서 그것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컴퓨터에서 편집을 해주는 기능인데, global quantize란 기능은 뭐냐면은 이쪽에 보시면 클립들이 하나씩 있죠. 그러니까 이 클립들이 구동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첫 번째 클립을 플레이하고 다음 클립이 나올 때 일단 꺼볼까요? 제가 끈 상태로 플레이 해볼게요. 다음 걸 누르겠습니다. 바로 플레이가 되니까 안 맞죠? 여기는 전체 박자가 다 있고 여기는 킥하고 스네어만 있는데 라이브 중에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 누르기가 어렵겠죠. 그래서 넘어가는 그 기능을 설정해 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한마디로 해볼까요? 한마디란 건 네 박자 단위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꼭 이렇게 맞춰 누르지 않더라도 그 전에 미리 이렇게 누르면요, 알아서 넘어가죠. 다시 한번 미리 눌렀죠? 딱 맞게 넘어가고요. fill-in이 있는 이렇게 넘어가고요. 다시 처음에 거 누르겠습니다. 미리 눌렀죠? 정확하게 넘어가죠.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설정을 애매하게 해볼까요? 2분의 1 박자로 해볼까요? 2분의 1 마디. 그렇죠. 지금 보시면은 하나, 둘 하고 바로 넘어가죠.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클립들 간에 다음 클립으로 교체돼서 플레이되는 시간을 정해주는 곳이에요. 이게 있어야지 song form별로 플레이를 하고 내가 어디를 미리 눌러놓고 그 안에 저는 연주나 랩을 하고 다음 퍼포먼스를 준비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global quantization이 에이블톤 라이브에서는 아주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.